아까 누가 잘못 들고 간 거지.
아,
와, 심판자 이쁘네. 딱 하고 어깨 넓이 가서 거의 수은이급이네. 야, 넓다 넓어.
안아줄까, 일로 오센 태평양급 어깨에 명치 맞고 싶냐? 그래서
아, 그냥 넓네. 와, 오늘 샀는데 오늘 맘에 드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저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럼브르님 어서오세요. 어두운 자랑이 아니, 부들부들.
네가 계속 오는 사람마다 인사를 해주면 여비제인 줄 알겠지?
어, 게이득인가? 그래서
난 입을 닫고 있으면 되는 건가?
아니야. 닉네임 읽기 쉬운 사람만 읽을 거야.
쉽잖아 저거.
아, 지금 발음이 너무 어눌해.
어, 읽어 빨리 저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뭘 읽어.
초코님.
초코님. 아니, 지금 발음이 어눌해.
아, 저 발음도 못해 저거를.
그러니까, 발음이 어눌해.
초코, 초코, 초콘.
아, 콘칩 먹고 싶어.
이게 왜 맞았지 방금. 사랑이었다. 아야, 리산드라네요. 마링님 또 튕겼네. 마링님 언제까지 하세요, 롤?
지구 멸망.
아니, 오늘. 아니, 뭐, 지구 멸망이야.
지구 멸망할 때까지.
이 판하고 조코나님이랑 듀오 한 두 판, 12시에 가신다니까. 듀오 두 판하고, 어? 뭐야, 얘.
새벽 내내 하신다며.
떴다. 새벽 내내요? 그러면 새벽에 듀오 할래요? 아, 할 게 없는데.
야, 빵매 지금 들어와 있냐?
어. 야, 나 모르고 Q 두 번 찍었어! 어, 예. 더 빨리 뛰겠다. 좋다. 이득 받네.
긍정,
아, 좋아, 좋아.
무한 긍정 무슨?
리산드라 상대로 뭐, 점프 많이 뛰면 좋지 뭐.
아, 오늘 게임하다 쿨감의 중요성을 진짜 느꼈다. 아이고, 죽었네. 전, 생명의 스토커님 어서오세요. 네네네.
앨리스 성 망했어요. 저 스토커님 저거 맨날 닉이 항상 앞에 닉네임이 바뀌어서 온다? 근데 항상 뒤에 붙는 건 스토커였어.
아, BJ마다 이렇게 맞춰서 하는 거 아님?
그니까.
히트님 어서오세요.
근데 하필 뒤에 붙는 게 스토커야. 뭔가 무서워.
왜 무서워?
생각을 해봐라.
응.
난 스토커를 아예 고정으로 바꿔 한 거잖아.
그러면 안 돼?
안 되겠다, 야. 순인 역시 먹을 거밖에 없다.
스토커한테 초콜릿 사달라 하면 사주지 않아?
그래, 됐다. 와, 닉네임 뭐, 노홍철님 안녕하세요.
우와, 글씨 행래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즐겨 게이드. 뭐, 닉네임이 그냥. 아니요, 바꾸지 마요. 내가 잘못했어요. <laughs> 연예인 노홍철. 와, 닉네임 뭐, 와, 멋있다잉.
아, 더트 애인 각이다.
응, 헛소리 좀 하지 마.
각이잖아, 솔직히. 각하가 아닙니까? 각입니다, 이거. 응, 각임.
제발 굴비 털 뜯어먹는 소리 좀 하지 마.
굴비 털도해먹는 소리는 너무나 당연한 소리 같았지. 이제 조용히 하고 그냥 게임이나 해, 씨.
그래, 이제 인정했다, 이제.
아, 짜증나, 진짜.
아싸, 이제 인정했다.
아, 소리 지르고 싶은데 엄마 있어서 소리를 못 지르겠다.
이제 인정했네요.
아,
순이가 자기 입으로 말했어요.
더트 형 여자친구. 이거 각 아닙니까?
다 싸우자는 거지.
아닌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지마, 제발. 아.
내가 상대하지.
잭스로 라이즈 할 때요? 탈주하시면 돼요. 그거 못 이겨요. <laughs> 리얼 못 이겨요, 그거.
괜히 다 아닙니까? 말해서.
아, 그 답이 없어요. <clears throat> 라인전 잭스요. 근데, 그 뭐냐. 예. 그 뭐냐, 그거. 라이즈 할 때 쇼부 보세요, 점화 들고. 2렙 때 무조건 점멸 쓰고 모든 스펠 다 쓰고 그냥 잡아버려요.
그래도 어차피
그리고 갱을 불러요. 무조건 108갱 부르세요, 팀한테.
그 6렙 후에 어차피 또 털리잖아.
6렙 후에 또 털리긴 한데, 어차피 갱을 계속 불러야 돼요, 걔는.
절레절레.
아니, 그 다음 댓글을 읽은 거잖아요, 마링이. 왜 그러세요, 나한테. <laughs> 무슨 라인전 잭스, 야. <laughs> 너무하셔, 진짜.
다음은 누구지?
아씨, 리산드라 진짜. 경험치도 먹지마, 그냥. 먹지마, 먹지마. 저기,
공격 준비 완료.
왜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래 어떤 거요? 아까 신청하신 노래는 이미 지나갔어요. 다 들었어요.
덤벼보아라.
<laughs> 다 들어버렸어.
짜잔.
뭐요? 뭐, 알려주세요. 그대에게? 기다려봐. 그대에게. 슬로디?
내가 상대하지.
네, 그거, 그니까. 지거 맞잖아.
그 말고 여기 빵미 초대 가능하나?
해라.
공격 준비 완료.
아, 렉. 와, 야, 진짜 이건 오바잖아. 와, 이제, 그냥 이거 주작이잖아, 이거는.
공격 준비 완료.
와, 리얼 주작이잖아, 이거는. 와. 그냥 나 죽을래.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그냥 죽자. 짱난다. 오케이, 그러면 사랑했다 내리고, 이를, 이렇게. 주작이었어, 방금은. 아.
공격 준비 완료.
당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마링 있어요. 잡아가세요, 탕생님. 기다려봐. 뭐라고? 나 다시 쳐줘, 다시. 나 못 봤다. 넘어갔어. 이거는 MC 더 맥스의 어디에도. <clears throat>
내가 상대하지.
스카파다고 걸어라. 어? 잘못 걸었어. 예예.
나인나인.
잘못 걸었어이.
왜 똑같지? 뭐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파스타
그댈 마주하는 것. 버스커 버스커?
내가 상대하지.
그마인.
노래소리가 안 들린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뒤졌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령 잘하네.
공격 준비 완료.
뭘 먹으려고, 뭘 먹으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직스방송인 줄 알았다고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방제를 보시면은, 뒤에, 어이가 어가 붙어 있어요. 눈을 잘 보시면 돼요. 에코는 망했어. 그거 똥챔 됐어, 이제.
블라인드.
잘 가잉.
블라인드.
제 부캐 있어. 희잉이로 좀 들어올 거야.
아, 흰 닉네임이 저분이야? 헐.
희잉이로 다시 들어올 거야.
아, 진짜 숨겨져.
일단 리산드라는, 그냥 무난히 파밍만 해야 되죠, 지금 상황엔.
내가 상대하지.
근데 나는 뭐 져주면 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잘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 <laughs> 희잉이 왔다.
와, 진짜 웃게.
잭스로 선천공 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스크린샷 찍으러 가야지.
아, 노래 너무 크네.
<clears throat> 아, 라인 땡겨서 먹읍시다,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밑에가 터졌으니까 이제 저는 이제 프리징 하면서 천천히 먹으면 돼요. 제 못 먹게. 오면 이렇게 한 대씩 때려주고요. 집 가겠죠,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오면은 그냥 따면 돼요. top에서 뭘 하려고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죽이면 돼요. 한 명씩 죽이면 돼.
공격 준비 완료.
어, 스킨 먹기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뭐하고 왔니? 안녕하세요.
응?
QW는 거예요? 와, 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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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심!
적에게
거의 비양심!
학살 중입니다.
아, real Q 데미지! 안 들어갔어! 아! 아니, 방금 Q 데미지가 공중에서 끌렸어. 아니, 뭐 이게. 와우, 세상에. 뭔 이런 일이 다 있냐? 와, 아까 리산드라 그 6렙 때 주작 지렸는데, 이번에는, 와, 그랩 주작이 나오네.
누려보아라.
이걸 이렇게 나한테 운이 없나? 전령 먹읍시다. 할 것도 없는데. 끔찍하다, 진짜. 너무하다, 진짜.
짜잔, 내가 돌아왔다.
들어와, 들어와. 너 또 뭐 먹냐?
응?
또 뭐 먹어?
아니? 왜?
그래? 아, 조용하길래.
아우, 나 진짜.
왜?
두두두두.
내 차례.
아프다잉.
아, 순댓국 먹고 싶다, 진짜.
내가 상대하지.
어? 어?
순댓국.
아깝네. 와드했나 보네요.
공격 준비 완료.
전령 먹으면 안 좋은 점이 CS를 못 먹겠어. 미니언 너무 세.
내가 상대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씨, 무슨 그냥 개발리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밉시다. 리산드라 보일 때 2차까지 밀어놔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어디로 떨어질까요? 아야, 아파.
야자, 내가 돌아왔다.
아, 쉣. 젠장할. 개손해봤네. 노래가 안 들린다고?
하늘국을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디에 가야 무슨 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
와. 앨리스 그거 뭐 딜 너프 없나? 75원이 부족하네요. 아, 기다릴 수도 없고 이거.
인내심의 미약.
엄청난 미약이 필요하다. 저 니 안 보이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덤벼보아라.
이게 뭔가 깔끔하고 뭔가
공격 준비 완료.
없어진 기분?
아,
<laughs> 비양심.
짜잔, 내가
자동 공격 어떻게 풀지?
안 끝났어요? 다음 노래가 버스커 노래예요.
덤벼보아라. 다음은 누구지?
뺍시다. 탈 많이 봐주네요.
어떤 문제되지 않. 내가 상대하지.
심히 많이 봐주네. 앨리스, 핑아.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왜 죽어, 왜? 아, 왜 이렇게 잘리냐, 우리 팀.
공격 준비 완료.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씨. 우리 팀 왜 이렇게 괴물이야? 나 아무것도 못하네.
공격 준비 완료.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이거 없나?
맞아, 이즈 힐 들어서, 봇이 진 거구나.
도저히 막을 수
이즈가 힐 들어가지고 봇이 진 거였어, 생각해보니까.